위조한 신분서류 등으로 면허증을 취득해 붙잡혀갔던 한인들의 사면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판사의 재량에 달린 만큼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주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러 가지 신분이라든지 그 신상에 대해서 다 인터뷰를 해가지고 조사를 한 다음에 그것이 판사한테 가고 판사가 그 서류를 검토하고 어 그렇게 요번이 첫 케이스고 이때까지 전혀 범죄 사실이 없고 그런 분들은 어 그냥 처벌을 갖다가 유예해 주는.
PTI, 일명 Pre-Trial Intervention이라고 불리는 이 프로그램은 이전까지 범죄 기록이 없는 경범죄 용의자에 한해 일정 기간 동안 다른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다면 죄가 완전히 면제되는 사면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이일 열렸던 버겐카운티 대법원 심리에 참관한 법정 통역사 이병덕 씨에 따르면 해당 법원에 출두한 한인 이십 명은 청문회 후 판사가 PTI 신청을 허락, 전원 개별 인터뷰 후 피티아이를 신청했습니다. 이들이 법을 어겼지만 대부분 브로커에 속아 피해를 당한 만큼 정상 참작을 받은 것입니다. 박영규 씨를 비롯한 브로커 등 이번 사건의 핵심 인물 스물두 명은 PTI 신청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하지만 PTI 승인 가능성은 개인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전원 사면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또한 형사법과는 별도로 이민법 적용에 따른 추방을 피할 수 있을지도 섣불리 판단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지금부터 형법, 이민법 전문가와 함께 철저히 준비할 것을 권했습니다.
어, 피티아이를 받는다 하더라도 어, 이민국에서 연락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그러나 안전하기 위해서 일단 연락이 온다고 보고 준비를 하는 것이 좋다.
미주 한인의 목소리 보카는 다음 주 월요일 뉴저지 팰리세이즈팍에 위치한 프레스센터에서 형사법과 이민법 분야 전문 변호사를 초빙해 다양한 케이스에 따른 사면과 추방 여부 설명회를 갖습니다. 이번 사건에 연루되었거나 의심이 가는 한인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KBN NEWS 주성훈입니다.